주말이라서 밥하기 귀찮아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3대째 이어온 맛집이라고 하는데 지난주에도 웨이팅이 길어서 먹지 못하고 그냥 왔던 곳인데요. 저는 이사하는 날에만 먹는 짜장면이라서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게 되는데요. 맛은 어떨지 기대되네요. 영상 즐겁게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늘 행복하세요.
다 얘기해.
엄마 여기는 그래.
탕수육도 하나 먹어야지.
탕수육도 먹고. 근데 탕수육은 사이즈가 하나야 딱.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근데 이거를 우리가 메뉴를 다 따로 시키고 탕수육까지 하면은 양이 너무 조금씩 나올 것 같거든. 그니까 뭐 하나하나.
여기는 뭐가 메인이야?
여기 차돌짬뽕. 나는 차돌짬뽕이 맛있. 근데 여기 짜장도 맛있다고 하거든.
그것도 있잖아. 짜장 볶음?
아, 여기 엄마 이거 맛있대.
짜장.
어떤 해물 볶음 짜장 이거 맛있대.
아, 볶음 짜장.
짜장면보다 이게 더 맛있대 어떤 사람이. 근데 가격이 근데 짜장은 7,500원, 해물 볶음 짜장 10,000원.
나는 그런 해물 볶음 짜장. 뭐 3,000원.
어, 그거.
나 해물 볶음 짜장.
짜장? 그걸 꽃배기 할까?
먹고픈 거 다 먹다가 엄마 그냥 이렇게 헤비해.
근데 언니 엄마 거 짜장 한 입도 뺏어 먹지 마.
어, 어.
왜냐면 엄마는 우리 거 못 먹어.
알았어.
아니, 엄마 거 뺏어 먹어도 돼.
안 돼. 많진 않아.
근데 이렇게 조금 22,000원이야?
2만 원인가?
엄청 비싸네.
어, 요즘에 비싸.
엄청 바삭해.
뭐, 양이 좀 줄었어.
우리가 되게 오랜만에 왔잖아. 작년에 오고 안 왔는데 물가가 올랐긴 했나 보다. 원래 여기 꽉 찼었거든, 엄마.
아, 어.
여기 넘쳤어, 위로 막.
그래? 어, 짜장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짜장 맛있겠다.
이건 처음 시켜봐.
니네 저 앞치마 갖다 해.
이거는
응.
옷에 튀긴
아니야. 엄마 거는 해물 볶음 짜장이래.
맛있겠다.
어때 보여?
맛있겠다.
고춧가루도 뿌려서 먹어, 엄마. 고춧가루 뿌리면 매콤하잖아.
야, 우리 탕수육 찍먹이지? 부먹 하지 마.
엄마는 뭐가 좋아?
난 찍먹.
엄마 찍먹? 나는 반먹이야. 반먹 뭔지 알아? 담가 넣었다가 건져 먹.
언니 거에 담가 먹어, 아니.
부먹?
어, 여기에다가 좀 불려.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나는 응.
잠깐. 너 먹어.
아니야.
맛있겠죠? 한 입 드세요.
맛있게 먹어.
계란이 괜찮아.
그래서 여기가 탕수육 맛집이래.
근데 이거 한 개에 1,000원이야.
그래서 먹어봐 모처럼 자기 안 요즘 잘 안 하나 보다.
한 조각에 1,000원.
여기 본점이 있거든?
잘 안 하는 것 같아.
여기가 가부가 체인점인데
그렇게 안 하지 않았는데.
한 조각에 1,000원 탕수육이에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좋은 점도 있어. 약간 생머리 이렇게 약간 청순해 보여서 괜찮아.
짜장은 맛이 별로야?
맛있어.
엄마 스타일 아니야?
나는 그냥 거짓말 시켜서 몇 해에 한 번 해.
아, 아니, 나는 좀 걸쭉한 그런 향 나는 걸 좋아하는데 고급 중식당 그런 맛이야.
응. 이거 고춧가루 뿌려. 고춧가루.
기껏해야 이제 뭐 1년에 한두 번 자르는 거야.
짜장면 니네도 좀 먹어.
뭔데? 뭐야? 그런 대로 진짜 수술할 때는 아들하고
이게 한 입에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왜 짜장면이야? 그나마 좀 이번에 소스가 좀.
다음에 짜장면 먹어야지. 볶음 짜장면.
그래? 얘가 볶아져가지고.
다시 도전.